제가 밥이 데워지기 전에 볶음밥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, 장군. 빠빠빠빠빠빰. 아이, 급하게 만들면 안 되죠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여러분, 쉬운 요리를 좋아하는 챔입니다. 그 댓글 보시면요, 그 무프를 짖는 개라는 분이 있어요. <laughs> 그 유튜브 프로필 사진이 와, 정말 멋집니다. 그 구독자분께서 추천해주신 족발볶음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왠지 안 할 것 같으면은 그 프로필 사진에 강아지가 하고 짖을 것 같아서 <laughs> 저 개를 무서워하거든요. 무프를 짖는 개 선생님, 제 무프를 보면 또 짖어주십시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칼 들고 이러면 안 됩니다. 구독자분께서 원하시는 그 족발볶음밥 제가 잘하지 못하지만 최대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료는 양파가 대충 깍둑깍둑 썰어 놓으면 되고요. 뭐 대파 얇게 썰고, 뭐 그렇게 뭐 족발 뭐 끝입니다. 다 됐어요, 다 됐어. 양념장은 고추장, 간장, 설탕, 다진 마늘 땡! 끝! 간장 한 스푼만 넣고, 고추장 한 스푼, 설탕도 한 스푼, 아! 다진 마늘도 한 반 스푼 정도, 반 스푼. 파기름 낼 때 쓸 파인데 그 조금 양념장에 좀 양보합시다. 양념장 만들었습니다. 네, 다 됐어요, 다 됐어요 이제. 그 다음에 우리의 족발 좀 굵직하게 썰어요. 굵직하게 이렇게 썰어가지고, 저 1인분을 만들 거기 때문에 많이 쓰지 않을 거예요. 반 개만 써도 충분해요. 반 개는 남겨놨다 저녁에 술안주 하세요. 큐브 모양, 이 큐브 족발이 되죠. 큐브 족발. 이 남은 거는 그 토핑으로 고명으로 올릴 거예요. 제가 밥이 데워지기 전에 볶음밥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, 장군. 저 관우 아시죠, 삼국지에? 자, 2분 30초. 볶음밥 2분 30초 만에 만들기 도전. 빠빠빠빠빠빰. 아이, 급하게 만들면 안 되죠. <laughs> 죄송합니다. 밥이 데워져도 계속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여러분, 제가 쓸데없는 소리 했군요. 볶음밥은 밥을 데우고 들어간 게 아닙니다. 미친 짓을 했네. <laughs> 연기 욕심에 좀 무리수를 더 봤습니다, 여러분들. 볶음밥은 즉석밥을 데우지 않고 들어가는 겁니다. 이미 그 볶아지면서 될 거기 때문에 데우면 오히려 눅눅해져요. 일단 기름을 한 2스푼 정도 올려주고, 파, 다진 파 투하. 볶음밥의 기본은 파기름이죠, 파기름. 이 기름에 파향이 충분히 배어 들어가게 되기 때문에 시간을 갖고 좀 볶아줘야 돼요.
아, 파기름 냄새 너무 좋다. 아, 진짜 파기름만 먹어도 맛있을까요? 한번 먹어본 적이 없어서. 양파를 투하해 줍니다. 양파. 자, 이제 만들어둔 양념장 투하시고, 그리고 족발 사정없이 빠빠빠빠 빠빠 불 꺼, 불 꺼, 불 꺼. 왜냐면 족발 너무 오래 가열하면 껍데기랑 그 살이랑 분리될 수 있습니다. 아, 안 보인다 또. 아, 정신이 없습니다. 정신이 없어. 자자자자, 자, 밥을 이렇게 다 투하합니다. 투하. 밥 투하. 예, 불 끄고 비벼주면 뭐 탈 걱정도 안 해도 되고, 족발 많이 가열하면 안 된다 했죠. 그래갖고 웬만하면 불 끄고 비벼줘요. 김자반 이렇게 넣어주고요. 참기름 살짝, 김자반이랑 싹 볶아주면 허! 이 화려한 비주얼 보십시오, 여러분. 이렇게 토핑용 족발을 썰어보도록 합시다. 어떻게 써는 게 맛있을라나? 이렇게 썰까? 얇게 얇게. 또 힘들어. 자, 토핑 준비 끝. 아, 토핑 좀 두껍게 들어갔네. 이렇게 족발을 자, 쌓아줍니다. 이렇게. 자, 보이십니까? 이 멋진 비주얼이. 와, 이 족발이 토핑으로 올라가 있으니까 비주얼이 진짜 완벽합니다. 보십시오, 여러분. 자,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족발 볶음밥을 딱 족발 있는 부분이랑 딱 올려요. 딱 그리고 위에 딱 올려줘. 족발로 볶음밥이 될까 싶었거든요. 저 저번에 그 쓰레기통에 버렸던 컨텐츠의 반응이 좋아서 저는 아씨 오늘 또 쓰레기통에 버린 각인가 좀 꿀잼 나오긴 했는데, 아 맛있네. 아씨 오늘 또 쓰레기통에 버리면 안 돼. 여러분들 <laughs> 보이십니까? 자, 아, 내가 만든 거지만 너무 맛있다. 칭찬해줘야 돼요, 본인에게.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요리하시면은 아, 내가 만들었지만 진짜 좀 맛있다 계속 해줘야 돼요. 그래서 본인의 자신감, 자존감 높여줘야 돼요. 뭐 개소리야. 밥이나 먹어라. 예. <laughs> 아, 무프를 짓는 게 선생님. 아, 지금 이 기회를 틈타서 정말 감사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저희가 세방황칠 족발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었다는 걸 제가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단순한 볶음밥이지만 족발로 볶음밥이 안 되는 줄 알았거든요. 맛있다. 자, 여러분, 족발볶음밥 잘 보셨습니까? 구독자 몇 명 되지 않지만 이 몇 분 몇 분 신청해 주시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. 진짜 시청자 참여형 컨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제 자신이 너무 자랑스럽고요. 너무 기쁘고 또 감사드리고요. 아, 다음에도 구독자 여러분들이 무슨 음식이라든지 뭐 추천해 주시면은 제가 맛이 있건 맛이 없건 그냥 대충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러고 먹어보고 맛이 없으면 맛없다, 맛있으면 맛있다.
여러분 참여 많이 해주시고요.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영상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빠이빠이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